네, 제가 플레이를 하면 화면 이, 이쪽이죠. 여기, 여기네요. 여기, 여기 화면 이쪽에 어, 나갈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멈추면 요, 이 화면도 멈춰요. 굉장히 신기한 세상이죠. 어, 참 방송에 이런 걸 실시간으로 할 수 있을 줄은 그 당시에는 <laughs> 상상을 못했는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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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제가 플레이를 합니다. 멈춥니다. 멈췄죠? 네, 이런 시스템으로 제가 보면서 어, 언급하고 싶은 장면이 나올 때 멈춰서 같이 얘기를 좀 여러분들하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요, 요, 지금 요, 지금 멈춰있는 요 화면에 요 머리는 붙임머리 뗀 거예요. 네. 요 비하인드. 이때는 비 왔어요. 여기 비가 와갖고, 네, 요것도 비하인드. 아, 맞아. 이게 제가 자꾸 옛날 사람이라 분명 아까 여기 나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자꾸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러고 편안하게 저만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쪽으로. 네. 비하인드. 이날 비 많이 왔어요. 네. 진짜 많이 왔어요. 방금 전 이 부분 안무를 안무팀이 추면서 제일 신나합니다. 촥촥촥촥 팍 하고 이렇게 파워가 느껴지는. 네.